사랑하는 우리 진솔, 그리고 진솔을 한평생의 반려자로 선택한 연록. 두 사람이 결혼을 약속했기에 스스로의 삶을 잘 알아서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사랑 속에서 살아가겠지만, 아빠이자 인생 선배로서 두 사람이 살면서 항상 지니고 살았으면 하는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구나. 첫째는 의미이다. 삶에는 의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나중에 나이가 들어 두 사람의 인생을 되돌아보았을 때 나는 그래도 의미가 있는 삶을 살았다 라고 생각하게 되었으면 좋겠구나. 둘째는 재미이다. 아침에 나누는 커피 한 잔, 소소히 거니는 산책, 둘이서 즐기는 쇼핑, 저녁에 치킨과 함께 마시는 맥주 한 잔, 이 모든 것이 즐거운 마음으로 한다면 하나의 재미가 되지 않을까 한다. 서로 웃으며 의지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아낌없이 사랑하면서 재미있게 살아가길 바란다. 사랑하는 진솔, 그리고 믿음직한 연록, 두 사람의 앞날에 항상 의미와 재미가 함께하길 기원하며 오늘 이 자리를 다시 한번 축하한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I'm trying to hold my breath. Let it stay this way. Can't let this moment end. You set off a dream in me, getting louder now. Can you hear it echoing?
Take my hand. Will you share this with me? 'Cause darling, without you, all the shine of a thousand spotlights, all the stars we steal from the night sky will never be enough, never be enough. Towers of gold are still too little. These hands could hold the world, but it'll never be enough, never be enough for me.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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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for me, for me. Never enough.
성혼 선언문. 먼저 소중한 부부의 인연을 맺게 되는 우리 자리에 먼 길 마다 않고 찾아주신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사랑하는 아들 김연록군과 어여쁜 딸 같은 며느리 이주송양의 결혼을 맞이하여 시아버지로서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 증인 앞에 엄숙히 선포합니다. 더불어 두 사람은 상대방에 대한 이해와 배려로 진정한 사랑을 완성하며 행복한 날들이 평생토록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2022년 4월 30일 신랑아버지 김남호.
For me, for me, for me.